이렇게 접합 부분을 예, 용접을 예, 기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오늘 타공하고 용접, 용접하시죠?
어,
용접은 어떤 용접이에요?
씨오투 용접.
씨오투 용접이요?
어,
아, 요거는 전기하고 산소 같이 복합된 용접이죠?
어?
전기하고 산소, 아, 탄산가스하고 같이, 예.
전기하고 탄산가스. 어, 어, 어.
아, 예, 알겠습니다. 사장님, 이 작업은 어떤 작업이에요?
아, 기둥을 세우기 위해서 바닥 베이스 작업 수평, 철판 수평 보는 겁니다.
아, 베이스 수평 철판 받침대, 아, 수평을 맞추기 위해서 지금, 어, 받침대를 놓는 거죠?
예, 예, 예,
네, 알겠습니다.
예.